이제는 배드 엔드를 상상하지 않겠어. 행복한 결말을 다 같이 맞이하자. 잠깐 마음이 흐트러졌던 걸까? 우리는 고작 이 정도였던 거야? 나는 퀸빌 아카데미 학생회장 알렉시아 에버릿. 우리의 힘을 보여줄 차례야. 디버스 오더. 살아남기 위한 힘이 필요해. 언제까지 불안에 떨고만 있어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어. 한 번의 실패도 용납하지 않겠어. 약점 발견! 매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야 해. 점점 내가 누구인지 희미해지는 것 같지만 이렇게 고민하는 것 또한 나야. 퀸빌 아카데미는 내가 지키겠어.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. 더 이상 남들 뒤에만 숨어있지 않겠어. 이제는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 더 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쪽이 패배하게 되는 거야. 나는 언제쯤 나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? 나는 운명을 믿어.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살아남을 순 없었을걸. 내가 소설 속의 주인공이었다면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자격이 있을까? 작은 틈도 놓치지 않아. 포기한다고 편해지는 상황은 찾아오지 않아. 알렉시아 에버렛이야. 일단은 그렇게만 알아줘.